안녕하세요. 채소로 밥 해 먹는 사람 정고메입니다. 채소를 해 먹을 수 있는 다양한 요리들을 에스엔에스로 나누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회사 다닐 때는 업무 강도가 높은 일들을 오래 했었는데요. 튀긴 거, 피자 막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먹고 하다 보니까 위에 통증이 심해졌었는데, 양배추 삶은 거라든지 두부라든지 이런 것들로 이제 식단을 바꾸고 나니까 확실히 속이 편해졌고, 비싼 유산균들을 이제 계속 꾸준히 먹었었는데 채소나 과일들을 많이 먹기 시작함으로써 피로가 없어지더라고요. 그 돈으로 오히려 과일 좀 더 좋은 거 사 먹고 제철 채소 사 먹고 이런 패턴으로 변화한 것 같아요. 꼭 아침에는 제철 과일을 먹으려고 하고요. 뭔가 정신이 번쩍 뜨이는 느낌? 어, 내가 오늘 하루 좀 잘 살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운을 받는 것 같고요. 식사를 할 때는 생채소를 꼭 곁들여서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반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랑은 또 다른 개념으로 착즙을 해서 먹다 보니까 뭔가 에센스처럼 채소나 그 과일이 가진 오롯이 그 맛을 진하게 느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 새로운 재료들을 조금씩 가미하면 그 조합이 달라지는 그런 미묘한 즐거움들이 있더라고요. 미국에서 한 칠, 팔 년 전쯤에 잠깐 있었을 때 그때 호스트분이 착즙 주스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그분이 항상 만드시는 게 당근이랑 레몬 생강 주스였거든요. 당근은 한 일 점 오 개 정도, 레몬은 반 개 정도만 넣으시고요. 생강은 한 세 조각 정도, 사과도 조금 넣어요. 이렇게 같이 넣어서 만들면은 정말 달콤하면서도 새-, 뭔가 새콤하고 상쾌한 그런 주스가 만들어져요. 매일 아침이랑 오후에 하루에 두 번씩 계속 마시고 있는 중입니다. 집에서 두부를 만들어 먹게 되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 두부를 짜내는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정말 큰 결심을 해야지만 해먹을 수 있는 게 두부였는데, 확실히 이게 껍질까지 착즙을 해주다 보니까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았어요. 당근이랑 비트, 시금치랑 부추 이걸 또 착즙을 해서 삼색으로 이렇게 해먹으니까 보기에도 너무 예쁘고 해먹는 즐거움이 또 하나 늘었습니다. 친구도 봤을 때 약간 피부가 좋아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딱히 어떤 영양제나 이런 것들의 필요성은 못 느끼고 있어요. 뭔가 제 삶이 조금 더 단단해진다라는 느낌? 그리고 좀 더 자연에 가깝게 건강해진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착즙 주스를 드신다면 너무 좋죠. 아침에 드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렇게 나를 조금씩 챙겨주고 돌봐주고 그런 습관들을 가지신다면은 오늘 하루 전쟁 같은 하루를 평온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